수백만 명이 사라질 것이고 수십억 명이 남겨질 것입니다. 미국 성인 열 명 중 네 명은 인류가 마지막 시대에 살고 있다 믿고 있습니다. 반면 오십팔 퍼센트는 우리가 마지막 시대에 살고 있다고 믿지 않습니다. 기독교인의 사분의 삼은 예수께서 재림할 것이라고 답했지만 열 명 중 한 명만 예수의 재림이 자신의 생애에 확실히 일어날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결국 열 처녀 중에 준비하는 슬기로운 처녀는 한 명 정도입니다. 구십 퍼센트는 미련한 처녀입니다. 그러나 두 가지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두 가지 사건이 지금 오고 있으며 곧 일어날 예정입니다. 수백만 명, 수천만 명이 순식간에 사라질 것이고 수십억 명이 환난에 남겨질 것입니다. 사람들이 공중으로 끌려 올라가는 사람들을 볼 것입니다. 그날부터 평화시대는 끝나고 멸망으로 들어갑니다. 주님께서 만약 오늘 오신다면 우리는 어디에 있을까요? 하늘입니까? 땅입니까? 일부는 최악의 시작이고 일부는 최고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누구에게는 도망가야 할 시간이고 올라간 사람은 집에 가서 영원한 안식을 시작합니다. 그분과 개인적인 교류가 있던 자들은 그분을 만나서 좋을 것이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나쁠 것입니다. 리서치에 따르면 열 명 중 아홉 명 이상은 땅에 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가 예언된 시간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랜 시험과 고난의 여정은 끝났고 바로 그 시간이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카이로스의 때를 분간하여 그때가 되었을 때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경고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언제 오실지 모르는 주님을 기다린다는 것은 오늘 매 순간 준비되어야 한다는 전제입니다. 그리고 준비하는 사람은 매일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지기 위해 기도에 힘쓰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직 지상에 있는 동안에는 늘 전투가 진행 중입니다. 매일 선택과 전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쟁도 바이러스도 경제의 위기도 악의 증가도 어느 곳 하나 끝나지 않고 네 마리의 말이 질주 중입니다. 우리는 당연히 모든 세상의 악을 멀리해야 합니다. 이 세상의 임금과 다음 권력의 위치를 차지할 자들도 열심히 일합니다. 사람들을 속이고 악을 채우고 있으며 정말 많은 악들이 퍼져나갔습니다. 이 세상의 영적 상태를 반영한 우리 도시가 소돔과 음녀의 바벨론 도시가 되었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기를 바랍니다. 소돔과 고모라보다 더 악한 시대가 되어서 음녀의 도시가 되었다고 예고했습니다.
부자들은 눈치를 채고 벙커를 만들고 비상식량을 채웠습니다. 여섯째 이내 휴거가 예상되는데 그때 부자들과 권력자들이 굴과 바위 틈에 숨을 것이라고 합니다. 굴과 바위 틈은 결국 벙커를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 엘리트는 주류 언론을 통해 대중들을 현혹하고 지속적인 선전을 통해 그들이 원하는 관점에 일치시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미디어에 너무 빠지거나 그들을 신뢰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무것도 모르는 자들이 대부분이고 깨닫는 자들은 소수에 불과합니다. 미디어에 빠지지 말고 성경을 읽으세요. 기도하는 시간을 늘리고 성령으로 거듭나도록 힘써야 합니다. 성령께 요청하여 지금 일어나는 일들을 깨닫기 위해 통찰을 구하십시오. 그냥 누가 종말이라는 말을 강조해서가 아니라 직접 깨닫고 준비하기 위함입니다. 현재 위치를 파수하는 것은 깨어있는 사람들의 임무입니다. 기도에 힘쓰는 것, 성경을 읽고 주님의 뜻을 알아가는 것, 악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교회에게 주어진 은혜의 시간과 선교에 집중했던 첫 번째 타임라인이 끝나고 두 번째 타임라인은 평화시대가 끝나는 시간이며 깨어난 사람들이 주님의 오실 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악의 진영은 세 번째 타임라인을 준비하고 있지만 우리는 이제 다음 무대로 옮겨갈 것입니다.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라. 천사들이 그리스도께서 택한 자들을 지구 전역에서 공중으로 모으리라. 마라나타.